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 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우리 아이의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우리 아이의 생명을 보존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우리 아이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우리 아이를 감춰주세요. 하나님, 이 시대의 어떤 사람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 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죄악을 꾸미면서도 누가 우리를 보리요 좋은 계획을 세웠다고 말하며 다른 이들을 비웃습니다. 이런 소식들은 뉴스를 통해 듣거나 보는 것만으로도 상처가 되고 근심이 됩니다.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해주시고 이것을 보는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럴 때일수록 우리 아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일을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쏟아져 나오는 많은 정보 속에서 옳은 것과 그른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정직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를 의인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